진짜 덥네. 저번에 텐트 칠 때 너무 고생해가지고 이번에는 제 차박용 텐트를 가져왔습니다. 이게 원터치로 바로 펴지기 때문에 수고를 좀 덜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갖고 왔습니다.
땀이 나고 있습니다. 사실 이 그라운드 시트는 제가 이 텐트를 사고 처음 써보는 거예요. 맨날 차박용으로 들고 다녔기 때문에 노지에서만 써서 쉘터용으로 썼기 때문에 오늘은 처음으로 그라운드 시트까지 사용을 해봅니다. 드디어 제 사이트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게 실내가 제가 기존에 쓰던 도크돔보다는 좁지만 상당히 높기 때문에 서서 활동을 할 수 있어서 좀 더 편합니다. 지금 날씨가 올해 여름 중에서 역대급으로 가장 더운 것 같아요. 말도 안 나오네. 역대급으로 가장 더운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다 자충 매트를 좀 설치하고 사이트 정리를 좀 하고 샤워도 하고 밥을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샤워장에 아무도 없기 때문에 잠깐 들어와 봤습니다. 이렇게 시설이 되게 깨끗해요. 제가 정확히 말씀드렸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오늘 온 곳은 영종도에 있는 시사이드 캠핑장이라는 곳입니다. 시에서 운영하는 곳이기 때문에 시설도 되게 깨끗하고 이 주위에도 지금 제초하면서 관리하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또 안전을 위해서 밖에서 들어온 분들 완전히 차단하고 또 차는 주차장이 밖에 주차하는 시스템이라서 되게 불편해요. 구루마를 끌고 이렇게 와서 짐을 또 내려야 되는데 반면 생각해보면 필요한 게 있으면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아무 때나 차를 끌고 나가도 다른 분한테 피해를 안 줄 수 있는 거죠. 아무것도 못하겠다. 너무 더워요, 더워. 샤워까지 하고 왔는데도 좀 낫다. 여기가 입장 시간이 2시까지인데 그 시간 이전에 절대 입장을 못하게 써놨더라고요. 그 9월달인가 그때부터는 3시로 바뀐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일단 오늘은 좀 늦게 와서 3시에 도착했는데 벌써 세팅을 다 하니까 4시 반이에요.
제가 이 웍을 사면 가장 먼저 해보고 싶었던 게 짬뽕이에요. 근데 캠핑 와서 제대로 짬뽕 하려면 너무 귀찮아서 라면을 이용한 불향이 나는 고기 짬뽕을 하려고 합니다. 이 레시피는 전체적으로 백종원 선생님 레시피를 이용해서 요리를 해보는 겁니다. 먼저 기름기가 좀 있는 고기를 좀 볶아주세요. 전 고기를 좋아하니까 좀 많이. 오일을 좀 발라서 튀기듯이 볶아주세요. 기름이 나올 때까지 충분히 볶아줘야 됩니다. 그리고 숭숭 썰어 놓은 파, 그리고 양파를 같이 넣어주세요. 진짜 이렇게 웍질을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재밌네요. 솔직히 웍질 안 하고 이렇게 볶아줘도 상관없습니다. 이 오일 같은 경우는 아보카도 오일인데 만토바라는 브랜드의 오일이에요. 근데 이게 뿌리는 식이라 정말 편해서 다음에 재구매 의사가 100% 있습니다. 양파랑 파가 약간 수분이 다 날아갈 정도, 양파가 숨이 다 죽을 때까지 볶아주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고기에 기름이 나올 때까지. 불이 어느 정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을 때, 그리고 기름의 재료가 충분히 튀겨졌을 때 양배추를 조금 넣어줍니다. 기름에 같이 튀겨주듯이 주변에 살짝 둘러주세요. 그 다음에는 고춧가루 좀 많이 넣어줄게요. 짬뽕이니까. 이 다음에는 원래 끓는 물을 넣어줘야 되는데 아직 준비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일단 그냥 물을 넣어줄게요. 가득히 넣어줍니다. 그리고 건더기 스프, 일반 스프, 다시마, 그리고 면을 좀 넣어줄게요. 그리고 조금 미리 썰어둔 파. 비주얼 보세요.
와, 배고파. 제가 이것만 먹고 끝날 것 같죠? 아니요, 이건 간식이에요. 불기 전에 일단. 아, 뭐지? 와, 이거는 국물부터 먹어야 돼. 와, 진짜 오버하는 게 아니라 어제 저희 집 옆에 무진장이란 중국집에서 시켜 먹었던 짬뽕보다 훨씬 맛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매콤한 맛을 내기 위해서 고추기름도 많이 넣었는데 적당히 매콤하고 해물 대신 고기가 들어가서 더 고급진 맛이에요. 간장을 볶아줄 때 간장에 불향이 입혀져서 맛있는 불향이 들어간 간장 맛도 조금 나요. 이런 날엔 맥주죠. 아, 좋다.
어린이 물놀이장, 해수족욕장, 바닷분수 등
맥주는 이 스탠리 텀블러에서 먹는 게 버릇이 됐는데, 일단 이 스탠리 텀블러에 들어가면 절대로 미지근해지지가 않아요. 이건 간식이라고 말씀드렸죠. 이번에 해먹을 음식은 저번에 제가 우중차박 캠핑에서 보여드렸던 튀김기를 이용한 음식입니다. 그냥 튀김을 해먹을 거예요. 기름을 충분히 넣어주고 기름 온도가 160도 이상 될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자, 이제 온도가 적당한 온도까지 올랐습니다. 제가 준비한 음식은 다름 아닌 새우튀김이에요. 그냥 튀김이 먹고 싶어서 준비한 음식입니다. 역시 튀김은 데워 먹는 게 아니라 바로 튀겨 먹어야 맛있습니다. 짬뽕 소스에 살짝 발라서, 와, 이게 뭐 잘 안 어울릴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조합이에요.
좋아. 여러분들이 좋아할 수 있게 되도록이면 이 영상을 저녁 시간에 올려드릴게요. 같이 먹어야죠. 자, 그러면 라면이랑, 아니죠, 짬뽕이랑 새우튀김을 먹었습니다. 이제 다른 것도 좀 먹어줘야 배가 슬슬 차기 시작할 것 같습니다. 예전에 말씀드렸죠. 저는 예전에 상당한 비만 청소년이었어요. 그래서 식탐이 상당하죠. 그래서 오늘만큼은 저의 봉인을 풀고 지나가 보려고 합니다. 뭘 할 거냐면요, 저번에 제가 우중차박 영상에서 했었던 순대볶음 요리를 할 거예요. 깻잎도 숭숭 썰어줍니다. 칼을 갈아서 정말 잘 드네요. 순대도 먹기 좋게 잘라줍니다. 가끔 이 버너 물어보신 분이 있는데 이거는 저희 어머니가 10년도 전에 산 물건이에요. 그래서 모르겠어요. 요즘에는 한국에서 파는 데가 없을 거예요. 기름을 살짝 둘러주시고 파기름을 낼 거예요. 그리고 양파를 좀 넣어줍니다. 다음에 순대를 넣어줄게요. 양배추를 좀 같이 넣어줍니다. 간장을 살짝 둘러줄게요. 후추도 조금 넣어줄게요. 약간 매콤한 게 좋아서 안 넣어도 되는데 고춧가루를 조금 넣어줄게요. 가장 중요한 깻잎. 깻잎이 없으면 맛이 안 나요.
그리고 이건 참기름. 이게 정말 신기한 쪽으로 재능이 있으신 것 같아요. 끝난 것 같죠? 이게 끝이 아닙니다. 아까 짬뽕을 하고 남은 고기가 아까워서 이대로 두면 상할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이 볶아줍니다. 후추. 거의 뭐 고기는 소금 맛으로 먹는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끝! 곱창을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요. 맛있는 곱창 맛. 근데 여기 있는 고기는 제가 직접 했기 때문에 so delicious. 고기가 신의 한 수네요. 그리고 순대볶음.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이게 무슨 맛이냐면요, 순대 자체가 약간 퍽퍽하잖아요. 근데 파랑 양파가 같이 들어간 기름 맛에 코팅이 됐어요. 그래서 습기가 살아있고 쫀득합니다. 어차피 캠핑장 늦게 온 거 점심 겸 저녁으로 그냥 다 먹어치우고 있습니다. 이 정도는 먹어줘야 제가 한창 몸무게를 유지했던 시절에 몸무게를 유지할 수 있어요. 100kg 이상 나갔었던 몸이니까요. 초등학교 때 이미 60kg를 찍었던 저예요.
Just one looking at you open up my eyes, and I'll stay with you forever all the time. And I'm stepping out to leave it all behind. I'm confident your love will be my side. Just one looking at you open up my eyes, and I'll stay with you forever all the time. And I'm stepping out to leave it all behind. I'm confident your love will be my side. Hold out your hand, hold out your hand, yeah. Every day you're with me when I think I can't stand, think I can't stand, yeah. You got big things coming, part of your plan.
Step up in your love. I see you the one I want. The love that you were giving is salvation. You will keep me moving if I'm patient. I just wanna get right to the reason. You love me so I could I be complacent. Not afraid of the battles I've been facing. Nothing that you do is ever wasted. And you got the fire like I'm blazing. 'Cause I was trying to copy when I piston.
오늘이 올여름 들어서 간만에 어쩌면 처음으로 여름 같은 여름 날씨였던 것 같아요. 그래도 저녁 때가 되니까 날씨가 꽤 선선하고 기분 좋은 날씨예요. 그때도 이 토치 끝부분을 텐트 웨빙 줄에 놔서 녹여 먹었는데 지금은 이 토치를 바보같이 토치 커버 위에 올려놨더니 커버가 녹았어요. 와, 이렇게 멍청하냐 나. 아무튼 다행히 저번에 태워 먹었던 그 텐트의 webbing 줄은 스노우피크 본사에 가서 원래 택배로만 배송을 받는데요. 근데 시간이 아까워서 제가 직접 가서 맡긴 다음에 접수를 하고 다음날 바로 고쳐주셨어요. 그리고 수리비는 딱 7,000원 밖에 안 들었고요. 생각보다 저렴하게 쉽게 고쳐서 기분이 좋았죠. 이게 제일 시원한 것 같아요. 불멍은 하고 싶고 불 켜니까 또 덥고. 오늘 벌써 여기 와서 샤워를 2번 했는데 자기 전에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간 7시 50분인데 할 게 뭐가 있을까 고민하다가 다른 캠핑 유튜버분들 보면 캠핑장 가서 심심하잖아요. 라이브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왠지 라이브를 하면 사람들도 안 들어올 것 같고 좀 부끄러워서 안 하고 있었는데 이따가 정 할 게 없으면 라이브를 한번 시도를 해볼까 고민 중입니다. 들리시나요? 지금 비가 좀 더 몰아치기 시작해서 부랴부랴 짐을 텐트 안쪽으로 넣어놨어요. 타프도 비가 흘러내릴 수 있게 좀 바꿔줬고요. 맘 편히 왔는데 비가 안 올 걸로 알고 와서 앉아 있었는데 갑자기 비가 오니까 좀 당황스럽네요. 지금 시간이 아침 7시예요. 오늘은 좀 일찍 일어났는데 어제 그렇게 날씨가 밝고 환하더니 지금 하늘이 되게 뿌옇고 어둡습니다. 먹구름이 잔뜩 꼈는데 분명히 지금 일기예보에는 비가 온다는 소식이 없어요. 근데 혹시 몰라서 어젯밤에 잠깐 한 10분, 20분 정도 비가 좀 와가지고 불안한 마음이 있어서 일찍 일어나서 일찍 아침 먹고 일찍 철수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일단 날씨가 지금 어두워서 상당히 시원한 편이에요. 딱 밥부터 해 먹으려고 준비 중입니다. 제가 주전자를 안 갖고 왔어요. 그래서 일단 냄비에다가 물을 좀 끓일게요. 오늘 아침 메뉴는 컵라면이에요. 미역국 컵라면이 있길래 한번 먹어보려고 사왔습니다.
그리고 파를 살짝 넣어줍니다. 국물이 진짜 미역국이에요. 삼삼하고 먹을만한데 조금 참기름 조금이랑 고춧가루 넣어주면 맛있을 것 같아요. 훨씬 나아졌네요. 근데 이전에 참기름 넣기 전에 맛은 미역국인데 고소하지 않은 그런 맛? 밥을 다 넣었고요. 좋다. 어제 그렇게 먹어놓고도 위가 되게 열심히 일을 했나봐요. 밤새 배가 고파갖고 자다 깨다 했어요.
드디어 짐을 다 옮겼습니다. 어제는 어떻게 옮겼나 몰라. 구루마로 두 번 옮기다 보니까 거의 뭐 1시간 동안 유산소 운동 빡세게 하고 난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땀도 줄줄 나서 날씨가 되게 뿌연데도 땀이 엄청나요. 습하고 온도가 그렇게 높진 않은데 후덥지근합니다. 일단 짐을 다 쌌습니다. 이제 집에 가서 짐을 좀 풀고 설거지 마저 하고 좀 쉬려고 합니다. 8시 반이에요. 근처에 스타벅스 오픈한 데 가서 마침 쿠폰이 있으니까 커피 한 잔 뽑아 먹고 천천히 드라이브 하면서 집으로 갈게요. 그러면 언제나처럼 오늘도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제 영상을 보기 위해서 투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도 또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리고 구독 안 하신 분 있으면 꼭 구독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크리스였습니다.
Sometimes I feel like I done lost it, and I don't even really know the cost yet. But every time fear is on my mind, you remind my soul that I'm free. I know I can't go on my own, you came so I wouldn't have to.